제가 오늘은 김해 국립박물관에 방문했어요. 국립박물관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기려면은 예약하고 즐기실 수가 있거든요.
여기부터 가볼까요? 세계유산 가야?
관람료는 전부 다 무료인데 이제 관람 시간이 정해져 있거든요. 9시부터 6시까지. 그리고 휴관일. 공휴일에는 쉬는 것 같더라고요. 갑시다. 전시 해설 안내하는 시간도 있거든요. 해설 같이 듣고 싶으시면은 이 시간에 맞춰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가져갈까요? 여기는 미디어관인 것 같아요. 눈으로 보고 뭔가 즐길 수 있는? 여기는 가야로 가는 길.
가볼까요?
곳곳에 미디어 전시관이 이렇게 있어요. 옛날에 석기시대 때 썼던 그런 자르거나 뭐 파거나 긁거나 했던 그런 돌로 만든 도구, 석기시대 때 망치도 이런 식으로 했어요. 이게 아마 빗살무늬 토기 이런 거 같아요. 토기.
이거 교과서에만
맞아요. 빗살무늬 토기 맞아요.
교과서에만 봤었던.
청동검이 그려진 바위라고 하는데 청동검이 보이시나요? 어떤 그림, 어떤 무늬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청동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, 저는. 그리고 가야의 여명.
검이다.
철기의 사용이죠. 점점 이뻐지죠, 이제? 원래는 이렇게까지 깔끔하고 이뻐지는 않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거칠고 자연의 날 것 그대로 사용하는 느낌이 있었으면 이제는 조금 더 인위적이게 사람의 손을 거쳐가면서 이뻐지는 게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.
처음에 요렇게
이거는 수상작을 볼 수도 있네요. 이게 누르면 바지나? 누르면 바지나? 누르면 바져요. 이렇게 바지. 누르니까 바지죠? 오, 신기하더라고요.
네, 네.
가야와 가야 사람들, 가야인의 역사와 문화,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농사. 이게 새 모양 토기라고 하거든요.
분위기 있다.
예쁘죠? 이게 토기래요. 배 모양 토기라고 하거든요.
우와. 현재 7개까지 확인되었대요.
이건 사실 솔직히 좀 말씀드리면 배는 같지 않고 배 모양 같진 않고 요거는 그냥 접시.
그죠?
김해 국립박물관은 미디어관이 진짜 엄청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나가는 곳.
아, 완전 끝난 게 아니라 책도 좀 볼 수 있는 도서관 같은 개념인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아까 직접 봤던 거를 조금 더 가까이서 보고 만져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는 현장을 가볼 수 있는 기회가 안 되잖아요. 이런 발굴 현장을. 근데 이런 거를 그냥 눈으로 조금 볼 수 있다는 게 엄청 큰 장점이고 메리트인 것 같아요. 책들도 다 역사책. 이런 식으로 사람도 엄청 조용하고 잘 되어 있어요. 말이 단 가야 하며. 이렇게. 여기로 가시게 되면은 어린이 박물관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어린이 박물관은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하고 오실 수 있는 걸로 알아요. 그래서 저희는 따로 예약을 안 했기 때문에 방문을 따로 못하고, 다음에 오실 일 있으면은 어린이 박물관까지 함께 예약을 하셔서 방문하시는 걸 조금 추천드릴게요. 안녕.